어, 병아리 아니 어, 달걀 우리 이곳에 체험 오셨던 가족들이 달걀 하나를 유정란을 가져갔는데 이렇게 알을 지난 한 달 전부터 알을 낳기 시작하는 암탉으로 자라서 다시 우리 집으로 돌아온 아이 제병이입니다. 사람 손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네요. 사람 집에서 자랐기 때문일 것 같아요. 애완닭으로 그만일 것 같습니다. 어우, 제병이 내려가 봐. 자, 아, 내려가, 내려가. 아이고, 그래도 안 내려가려고. 자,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. 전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아요. 자, 이리 와, 제병아. 이리 와. 이리 와. 어, 제이 동생 제병이랍니다. 제이네 집에서 왔어요. <laughs> 이 까만색인데 오골계고, 음, 몸은 까만색 오골계, 어, 이게 흰색 털이라면 백봉이라고 하죠. 백봉 오골계인데 흑봉 오골계입니다. 제병이에요.